Kyeongrok Kim의 뷰티풀 프로그래밍 채널입니다. 저는 이 채널을 만들고 있는 김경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장 많이 등장하는 알파벳의 개수를 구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마우스라고 하면 MOUSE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에 각각 알파벳이 MOUSE라서 다 한 개씩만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 그 다음에 test, TEST인데 여기는 T가 두 번 나오죠. 그래서 두 개. 그 다음에 hello 같은 경우는 L이 두 번 나오죠. 그래서 두 개. 이렇게 어떤 입력받은 그 문자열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알파벳의 개수를 구해보는 알고리즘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이썬에 들어가서요. 하나 만들어 볼게요. 파이썬 파일 high frequency letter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단어로 할 거냐면요. 처음에는 word 얘를 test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함수를 만들 건데요. 이 함수고요. 그 다음에 high frequency letter count, 가장 많이 등장하는 알파벳의 숫자를 세겠다, 이런 뜻에서 high frequency letter count라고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return, 일단은 마이너스 1을 처음에 return을 하게 해줍니다. 이 알고리즘 풀 때 여기 해당하는 게 없으면 마이너스 1을 return하게끔 하는 그런 문제들이 많습니다. 약간 관행 같은 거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함수가 잘 만들어졌는지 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 high frequency letter, 그 다음에 여기다가 word 이걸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오면 되겠죠? 아, 네, 여기 argument를 넣으면 안 되는데 argument를 넣어서 에러가 났네요. 자, 실행하면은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어떤 단어를 넣어야 되니까요. 파라미터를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라미터를 넘겼으니까 출력을 해봐야 되겠죠. print word 실행 했을 때 이렇게 테스트가 나옵니다. 근데 이 단어에서 요 각각의 어떤 letter들이죠. 요 각각의 알파벳들이 몇 번 나오는지 세려면 이거 각각을 찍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찍어볼 건데요. 여기 프린트해서 word에 0번 이렇게 찍으면 맨 앞에 있는 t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뭐 0번이다. 실행해 볼까요? 자, 그럼 0번은 t가 나왔죠? 그 다음에 아이고, 자, 1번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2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덱스 가지고 접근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forEach 방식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습니다. Foreach는 그냥 for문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파이썬에서 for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letter 알파벳 알파벳 in word, 이 단어에 있는 알파벳을 하나씩 꺼내겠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print 알파벳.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여기 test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건 좀 지워주고요. 이거 가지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어떤 조건문을 지정을 할 건데요. 조건문을 검색을 했을 때 뭐 안 나오면은 값을 만들어준다. 이런 로직을 넣어 볼 겁니다. 이 값을 개수를 세려면 일단 그 이 알파벳이 몇 개 있는지 저장하는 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map이라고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뭐 dictionary, 파이썬은 dictionary죠. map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map에다가 각각의 t가 몇 개인지 여기 뭐 t, t 2개, 그 다음에 E 1개, S 1개 이렇게 들어가게끔 할 겁니다. 자, 이 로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알파벳 가지고 할 건데 이제 map에 키가 알파벳인 거죠. 키가 알파벳인 걸 이게 None이다. None이면 무언가를 할 겁니다. 자, 프린트를 할 거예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에러가 납니다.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 map에 아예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t라는 키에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덱스로 바로 접근하는 거 말고 점 get 얘를 쓰면 없을 때는 none을 return을 해줍니다. 그래서 알파벳을 가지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러는 안 나겠죠? 에러가 안 나고 어쨌든 이게 none, 요게 기본적으로 none일 겁니다. 왜냐면 여기에 그냥 값을 뽑기만 했지 요 map에 뭔가 하지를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여기 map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프린트 여기다가 map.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이 map은 계속 이렇게 계속 비어 있죠. map들이 계속 빈 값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 map에다가 이렇게 뭐 t, t 땡땡 1, 뭐 e 땡땡 1 이런 식으로 어떤 카운트, 개수를 이렇게 넣어주는 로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게 None일 때요. None일 때에 뭔가 key value를 만들어 줘야 되죠. 그래서 알파벳, 여기서 map의 알파벳, map의 t는 1 이렇게 값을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 딱 하면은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을 때 t도 1이고 또 그 다음 돌았을 땐 t1, 2, 1, 그 다음에는 TES까지 나왔죠. 근데 이게 총 4번이 실행이 되긴 했는데 여기에 올려주는 로직, 그러니까 카운트를 올려주는 로직이 없습니다. 그래서 카운트를 올려주는 로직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Else 이게 None이 아니라면요. 여기 map.get 했을 때 뭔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map.alphabet, map의 알파벳은 플러스는 1 이렇게 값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해볼까요? 근데 여기 요 값을 올려준 다음에 map을 찍어야 되는데 앞에다 찍어가지고 지금 t가 하나밖에 안 나왔죠? 자, 얘를 이렇게 else가 끝난 다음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개수가 나왔죠? T, E, S. 근데 T는 2개, E는 1개, S는 1개. 이렇게 연산 과정이 쭉 나왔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map에다가 각각의 letter들, 각각의 알파벳별로 몇 개가 나오는지를 저장하는 로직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요 다음에는 가장 많이 등장하는 알파벳의 개수를 출력을 해야 되는데요. 그 로직은 요 다음 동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